이번에는 김종석의 리포트 사건 사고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차 유리 부수고 경찰의 한 말, 바로 서울 송파구로 가보겠습니다. 예, 주차장이죠. 한 남성이 뭔가를 들고 차량 뒷유리를 저렇게 내리찍습니다. 결국 차량 뒷유리가 깨져버리고요. 그리고 다른 차량에 가서도 유리창을 내리찍습니다. 말리는 주차관리인을 어깨로 저렇게 밀치기까지 하는데요. 그리고는 휴대전화 뺏어서 어휴, 저렇게 바닥에 던집니다. 가만히 보니까 한쪽 발은 신발도 안 신었습니다. 경찰이 출동할 수밖에 없는데 경찰을 밀치면서 거세게 저항하는 저 남성, 끝까지 막무가내입니다. 이 남성 만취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경찰 조사에서는 당시 상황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진술한 걸로 전해집니다. 두 번째 볼까요? 엘리베이터에서 핏빛 잔혹극입니다. 이번에는 광주 서구 얘기입니다. 예, 엘리베이터에 한 남성이 보이죠? 청테이프를 감은 손으로 저렇게 12층을 누릅니다. 이번에는 1층에서 남녀가 타는데요. 아까 남성처럼 12층에서 내립니다. 잠시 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저렇게 깜짝 놀랍니다. 엘리베이터 안에는 아까 12층에서 내린 남녀 가운데 남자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가해 남성을 붙잡았는데요. 이 가해 남성은 12층 여성의 집 앞에서 미리 숨어 있다가 이 귀가하는 남녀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피해 여성과는 최근에 헤어진 사이였다고 하고요. 다른 남성과 함께 있는 걸 보고 흉기를 휘둘렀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현재 흉기에 찔린 이 피해 남성은 위중한 상태입니다. 다음은요, 이 얘기네요. 박나래 씨 수사, 경찰의 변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박나래 씨 관련 소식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박나래 씨 사건을 수사했던 전직 경찰이요, 퇴직 후에 박나래 씨의 담당 로펌으로 재취업한 걸로 알려지면서 이른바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 논란의 주인공은 서울 강남경찰서 형사과장 출신인데요. 이 강남경찰서 형사과는 아시다시피 박나래 씨 사건을 줄곧 수사한 곳입니다. 이 전직 형사과장은 지난달에 퇴직을 했는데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 박나래 씨 사건을 담당하는 대형 로펌에 재취업을 한 겁니다. 이게 논란이 커지니까요. 해명은 이렇습니다. 형사과장 시절 직접 수사지휘를 하지 않았다. 로펌에 옮긴 뒤에도 해당 사건에 관여하지 않았다. 이렇게 전직 형사과장이 해명을 한 겁니다. 다만 이런 이직이 불법은 아니지만요. 직접 수사지휘를 하지 않았어도 책임자 신분이었던 만큼 이해 충돌의 소지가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챗GPT에 묻고 연쇄살인 나섰나. 최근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죠. 바로 저 장면 기억하실 겁니다. 남성들을 모텔로 유인해서 약물이 든 음료를 먹어 숨지게 한 저 모텔 살인 사건. 경찰이요, 결국 살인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살해 의도 있으셨나요?
피해자분들께 미안한 마음은 없으십니까?
예, 그동안 살해 고의성이 입증이 되지 않았었는데 AI, 그러니까 챗GPT가 핵심 증거가 됐습니다. 화면을 볼게요. 그러니까 저 여성이 범행 전에 AI에게 저렇게 묻습니다. 수면제랑 술을 같이 먹으면 어떻게 돼? 혹은 어느 정도를 같이 먹어야 위험할까? 죽을 수도 있어? 저렇게 답변을 들었고요. 챗GPT로부터 수면제와 술을 함께 복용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저런 정황까지, 답변을 받은 정황까지 발견이 된 겁니다. 경찰은 이런 정황들을 종합해서 살인 및 특수상해 혐의로 저 여성을 구속 송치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종석의 리포트 사건 사고였습니다. 이 얘기로 이어가 볼까요? 저희 채널A가 자랑하는 현장 카메라입니다. 하늘에서 쓰레기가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아파트 창문 밖으로 마구잡이로 말입니다. 김용성 기자가 바로 현장 취재했습니다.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뭘 던진 거예요? 방금 떨어진 거예요?
아, 뭐야, 뭐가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씨, 너무 많아서.
1000세대가 넘게 모여 사는 아파트입니다. 이곳에선 매일같이 하늘에서 쓰레기가 떨어집니다.
매일 떨어져요. 매일. 그 미화 아줌마가 여기 청소하는 아줌마가 있어요. 그 아줌마가 매일 청소를 하거든.
시간이 그냥 아무 시도 때도 없이.
그거를 어떻게 좀 버리는 거를 찍어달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그 지켜서 있어야지 그걸 어떻게 찍어요.
누가 이러는지도 대략 압니다. 하지만 해결이 안 됩니다.
내가 앞뒷발 두 손 다 들은 사람이 청소 싹 해놓으면은 또 돌아서면 또 저기고.
경찰도 왔었어요. 오셨는데도 해결이 안 돼. 직접 이렇게 버리는 걸 못 보고 그리고 본 사람은 없고.
주민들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도 떨어집니다.
아, 선생님.
쓰레기 버리는 곳이 코앞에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정해진 규칙을 지키며 삽니다. 그러니 이 날벼락 같은 고공투기가 더 황당한 겁니다.
경찰 신고하면 안 되나 이거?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난리가 아니네.
오.
오, 뭐야 이거? 파 던졌는데요? 파? 강아지를 키우시는지 그 배설물 쓰레기가 엄청 많네요. 뭐 배변 패드, 뭐 신문, 휴지, 막 오줌이 묻은 건지 누렇게 변했네요.
뭘 얼마나 던지는 건지 좀 더 위에서 봐야겠습니다. 창문 밑으로 시커먼 자국이 그동안 얼마나 밖으로 버렸는지 짐작해야 합니다. 아랫집들 창문 주변엔 난간에 걸린 쓰레기가 수북합니다. 창밖으로 불쑥 뭔가를 던집니다. 천천히 다시 보니 달걀 껍데기입니다. 반려동물 배변 패드로 보이는 것과 휴지도 날아갑니다. 음식물 쓰레기 모아둔 싱크대 거름망을 창밖으로 턴 후에야 창문이 닫혔습니다. 취재진이 확인한 것만 8차례였습니다. 왜 이러는지 직접 물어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널A 김용성 기자인데요. 창문으로 이렇게 음식물 던지는 거를 저희가 영상을 찍었거든요.
아니에요. 우리 아줌마가 있나 봐요. 근데 왜 이렇게 기를 쓰고 이렇게 하세요? 명절 전날인데. 선생님 수고스럽지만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이제 전혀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여기서도 수시로 창문 열고 툭 던집니다.
뭐 휴지에 뭐가 묻은 거죠, 이거? 크림인가요? 뭔지 모르겠네요. 엄청 더러운 휴지가 들어가 있네요, 이거. 이게 뭐야?
분리해가 버려야 된다. 그냥 막 버리더라고. 분리해가 버리시라고 그랬더니 그 다음 눈에 떠보더라고.
그 말하는 거야.
여기다 쓰레기 버리시면 안 돼요. 쓰레기 버리시면 안 된다고요.
아들아 산이 똑바로 사진을 왜 찍었냐고.
쓰레기 무단 투기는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쓰레기는 일 잘해놔도 내려와서 버리면 되는데 습관이 되고.
공동생활에서 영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현장 카메라 김용성입니다.